최고의 브런치 음식을 앞에 두고 저희가 간단한 게임을 통해서 다 먹으면 너무 배가 부를 수 있으니까.
아, 배 안 불러요.
다 먹을 수는 없으니까 간단한 게임을 통해서 하나씩 빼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빼야 돼.
여러분이 다 성공하면 그 상태에서 다 그럼요, 그럼요.
전부 다 먹을 수 있는 거죠? 오케이. 할 수 있어. 지락실 한 번만 외치자.
알았어. 아, 오랜만에.
하나, 둘, 셋. 지락실, 지락실, 지락실!
자, 첫 번째 게임은 신상 게임. 신상 게임.
신상 게임.
초성 게임입니다. 초성 게임.
초성 게임.
초성 게임.
초성 게임.
신상이에요?
들어봤는데요.
초성 많이 해봤죠?
초성 게임이 어떻게
많이 해봤지?
신상 치고 너무 익숙한데.
다 아는 거잖아. 다 아는 거잖아. 그치? 우리가 초성을 줍니다. 그러면 그 초성에 있는 단어를 대면 되잖아요.
네.
저희가 카테고리를 드립니다.
아, 오케이.
아, 이거 더 어렵네.
예를 들어서 뭐 이게 뭐 예를 들어 음식입니다. 시옷 키읔이 있으면 뭐 샥슈카.
샥슈카.
뭐 그렇게 되는 거죠. 뭔지 알겠죠?
네.
무슨 말인지 알지?
네.
오케이.
일단 한번 가보자. 첫 게임이니까.
오케이. 오케이. Oh my God.
어우, 야, 여기 왜 이렇게 또 어려워졌냐, 게임이.
아, 긴장돼.
카테고리라니.
양희은 선생님 도와주세요.
첫 번째 카테고리 발표합니다.
과자.
과자입니다. 과자.
과자.
오케이. 오케이.
자, 갑니다. 영지부터 갑니다.
네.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짱구.
정답이고요.
짱구.
정답이고요.
침착하게 잘했어.
하나, 둘, 셋.
쿠쿠다스.
정답이고요.
잘했어,
어려운데. 하나, 둘, 셋.
사브랑?
하나, 둘, 셋.
사브랑?
언니. 근데 이거 인간적으로 새우깡.
이게 뭔데?
새우깡.
언니.
사브랑이.
잠깐만. 아니, 나 지금 은지 언니 이거 뭔가 잘못됐어, 지금.
이거.
언니 어디에도 비읍이 없어요.
아니, 그리고 새우깡 언니 안 좋아해요?
새우깡 나 잘 안 먹어.
아.
우리 이렇게 가면 안 돼.
아니, 그래도 처음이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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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게임이니까 한번 봐드려요.
괜찮아, 괜찮아.
감사드리죠.
사과 한번 주세요.
네, 여러분 죄송합니다.
예, 한번 좋습니다.
죄송해요, 죄송해요.
지금
그럼 한 번 들으면 지금 빼야 돼요?
자.
그쵸.
그러면
과일 빼자, 과일.
아니요, 언니 잠깐만요.
과일 빼자.
어.
언니 저는 개인적으로 저 크로와상 에그 샌드위치.
어.
Me too.
이건 한국에서도 먹을 수 있잖아요.
먹을 수 있어. 먹을 수 있어.
한국에서도 먹을 수
먹을 수 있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먹을 수 있어.
가장 유력하게 빼야 되는 후보가 과일과 저 크루아상 에그.
아, 저 과일 너무 먹고 싶은데.
과일이 먹고 싶어.
그러면 일단 크로와상을 빼자.
그럼 크루아상. 잠깐만, 잠깐만. 에그 괜찮겠어요?
에그 아, 먹고 싶어요?
맛있게 포슬포슬. 아니, 뭐 그렇진 않아요. 에그 샌드위치 뺄게요.
오케이.
에그 샌드위치 빼요?
아니, 아니야. 괜찮아. 우리
아, 내가 먹을게.
죄송해요, 죄송해요. 미안해요.
둘, 셋.
괜찮아, 괜찮아.
지락실, 지락실, 지락실.
잠깐만요.
실수는 누
아니, 맛이. 왜요?
왜?
아, 빼면 드시는 거예요?
아니, 뭐 빼면 주인이 없는 거잖아요?
왜 이렇게 얄미워졌어요?
아니, 맛을 보려고 한.
피디님, 언제부터 우리 지락실이 이렇게 불공정한 게임이 됐죠?
언제부터 지락실이 그렇게 먹으면서 게임을 진행했죠?
그니까요.
네.
없는 과자 같으면 그냥 만들어.
알았어.
자, 과자 게임은 끝났고요.
과자게임 끝났어?
두 번째 카테고리 드립니다. 과자 게임 좀 이따 다시 하더라도. 아, 이거 어렵겠다.
아, 우리 지금 기가 안 좋아.
이거 어렵겠다.
지금 운기가 안 와.
그렇게 저희의 기를 누르지 마세요.
카테고리 보여드립니다.
네.
카테고리 이번에 좀 큽니다.
겨울.
겨울.
겨울?
오케이.
여러분이 뭔가 됐는데 겨울이면 성공입니다.
겨울이요?
오케이.
네, 겨울.
저죠?
하나, 둘, 셋.
아스키야.
정답이고요. 하나, 둘, 셋.
크리스마스.
정답. 야, 너 진짜
정답이고요.
야, 얘들아, 나 어떡하냐?
똑똑해. 넌
나
네,
진짜 브레인.
어떡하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얘들아, 나 어떡하냐?
하나, 둘, 셋.
고드름.
언니.
정답이고요. 하나, 둘, 셋.
고드름.
언니.
정답이고요.
넌 너무 친절해, 언니는.
하나, 둘, 셋.
눈사람.
와,
정답이고요.
다시 나야, 다시 나야, 얘들아.
은지 언니.
하나, 둘, 셋.
고고고모. 고고고모.
언니!
뭐야?
군고구마!
아, 군고구마.
군고구마!
아, 근데 이거 모를만 했다. 나도 살짝 헷갈렸다.
아, 이거 어려웠다.
아니, 고고고 고모 고모.
고모 위에 고모 위에 고모라는 뜻이라고.
고모 위에 고모.
고모.
고모 위에 고모 위에 고모 고고고모.
겨울이니까 좀.
고고고모.
엄청 큰 고모.
엄청 제일 왕고모, 왕고모.
예, 엄청 큰 고모.
왕고모, 왕고모.
은지 언니, 이번엔 과일 빼자.
아니면 얘들아 치즈 어때?
아, 치즈 빼자.
아니면 얘들아 치즈 어때?
아, 치즈 빼자. 나 치즈 안 먹을 것 같아. 지락실 한 번만 더 해야. 우리 진짜 한 번 이겨야 돼. 시작.
시작!
지락실, 지락실, 지락실.
지락실, 지락실, 지락실.
저희 언니 이거 제가 팁을 알았어요. 머리를 좀 비울수록 돼.
아, 오히려?
지금 우리 아무 의지 없이 그냥 보이는 대로.
알았어.
아, 오케이.
그냥 보이는 대로.
오케이, 보이는 대로.
고고고모처럼. 보여주세요, 카테고리.
갑니다.
오케이.
여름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여름.
여름, 여름, 여름.
여름에 관계된 게면 무조건 오케이입니다.
네네.
오케이.
여름이기만 하면 됩니다.
김미연. 여름엔 김미연이죠.
여름 김미연이지.
하나, 둘, 셋.
몽골. 여름에 몽골 가잖아요.
여름에 여름에
몽골에 여름에 가야 돼.
여름에 몽골 가자.
딱이에요.
여름에 몽골 가잖아요.
딱이네.
여름에 가야 돼.
여름에 딱이에요.
여름에 몽골 가자.
근데 몽골은 진짜
몽골
근데 여름에 진짜
여름에 가야 돼.
여름이에요.
몽골 가잖아요.
진짜로.
여름에 가야 돼.
봐봐, 얘도 맞대잖아요.
진짜.
여름에 몽골 가잖아요.
몽골은
근데 여름에 진짜 몽골 가잖아요. 진짜 봐봐, 얘도 맞대잖아요. 얘가 맞대잖아요.
누가요?
얘가 여름에 몽골
이게
진짜 맞아요.
가잖아요. 여름에 그 봐봐요.
몽골을 치면 여름이 연관 검색어에 뜰 거야.
피디님, 몽골 하면 겨울이 생각나세요? 가을이 생각나세요? 봄이 생각나세요?
저는 겨울이요.
여름이죠. 몽골은 여름이죠.
왜 겨울 몽골은 많이 안 가는데 비시즌인데?
몽골은 따뜻하죠.
다시 넘어가시죠. 넘어가시죠. 맞잖아요.
혹시 게임 진행위원회 같은 데서 나오죠? 이건 일단 여름
몽골도 여름이 있으니까.
몽골도 여름이 있자.
알겠습니다. 일단 넘어갈게요.
연관 있죠.
감사합니다, 선생님. 잘했어요.
왜냐면 제가 이렇게 뒷부분을 쭉 봤더니 충분히 틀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오케이, 가봅시다.
네, 갑니다.
뭐 원래 답은 뭔 것 같아요, 근데?
망고. 네.
망고도 있고요.
망고 여름 열대
뭔데요?
모기도 있고요.
메기.
망고도 있고요.
모기 메기 목이에요.
망고도 여름 과일이니까 그런 느낌입니다.
열대 과일이니까.
유진이 바로 갑니다.
자, 안유진 씨.
유진이!
바로.
니네.
유진이 준비됐나요?
넵!
갑니다.
하나, 둘, 셋! 정답이고요. 정답이고요.
유진아 미안해 나 똥. 유진아 미안해 나 똥이었어 난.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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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하나, 둘, 셋!
아 언니 미안 언니.
언니 일부러.
이거 일부러지.
이거 일부러야 언니 진짜로.
언니 이거 지금 3당 못 보내서 그런 거지. 당당당.
내한테 아니 또르꾸맛도.
당당당 노렸지. 당당당.
아니야, 아니.
당당당 노렸지.
언니 욕도 안 하면서 평상시에.
저희가 좀, 예, 아니요.
방송 안 되죠?
방송 너무 좋았어요. 예.
언니 발음이 그리고 너무.
근데 너무 너무 시원해서 시원하다.
아 예,
시원하다.
그럼 이제 오케이 잡채.
야, 잡채, 잡채. 야, 잡채, 잡채. 잡채는 얘기 다르다.
잡채 나이스.
잡채 나이스다.
내가 먼저 해볼까?
언니 먼저 해볼래요?
그래, 미미야, 가자.
그래 이쪽으로 못 오니까. 그래.
요즘 똑똑하니까.
요즘 똑똑하니까.
요즘 폼 올라왔으니까.
승률이 좋거든요?
좋아 좋아 언니.
리스본 스마트 걸이야.
언니가 한 번도 못 해봤어 미미 언니가 아닌가?
어 나도 뭐 그래 그래. 화이팅. 김희연 짱.
맞출 것 같아, 느낌에.
자, 갑니다. 채지.
PT.
정답이고요. 취중.
진담.
정답이고요. 아나.
바다.
정답이고요. 전자.
기기.
오, 정답이고요. 전자.
기기.
오, 정답이고요. 수면.
잠옷.
오, 정답이고요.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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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소보.
소보로. 진짜. 소보로. 소보 아 소보 아. 아 진짜 죄송해요.
소보가 뭐야, 소보가?
아 진짜 죄송해요.
소보루빵, 소보루빵.
아 죄송합니다.
소보로까지는 생각이 났어.
그러니까, 잘했다, 잘했다.
소보로.
어.
야, 근데 많이 갔다.
많이 갔어.
소보. 아 그니까 아 죄송합니다 진짜.
저 잘했죠?
언니 최고. 챗GPT.
채찍,
발음도 정확했어.
채찍 아파라고 할 뻔했어, 나.
진짜.
괜찮아, 괜찮아.
아, 나 너무 배고파. 어떡해.
다음 건 먹을 수 있게 해드릴게요.
네, 다음 음식
어 먹어야 돼.
김치찌개, 김치찌개, 김치찌개.
순두부찌개. 순두부찌개?
아 순두부찌개.
와,
아, 김치찌개야, 김치찌개.
김치찌개. 와 냄새 너무 좋아.
나 정말 너무 고통스러워.
진짜 찐이다.
<laughs> 들어가시는 거 아니에요?
여기서 목욕하고 싶어요.
아, 미치겠다.
나도. 입수 입수 입수
입수, 입수,
입수, 입수, 입수.
입수 입수 입수.
입수.
숨 참고 김치찌개 다이브다.
아, 진짜 저 할 수 있어요, 진짜.
피디님 아직 보글거려요. 지금 해야 돼요.
아니 이거 누가 하면 한 입만 맛을 보면.
두부 한번 어때?
그러면 인간 뭐
눈치게, 눈치게, 눈치게.
아, 이거 눈치 게임이 이렇게 크게 말씀하시면 어떡해요?
들려요, 피디님.
작가님 너무 잘
눈치 게임이요?
아니, 수신호를 만들어요.
들려요.
눈치 게임 있지. 1, 2, 3에서 걸린 사람 빼고 다 먹는 거.
아, 한 명 빼고.
네.
시작을 누가 외쳐줘요, 그러면?
시작. 2. 시작. 2.
아,
선배님 출연자가 아니에요.
피디님, 뭐 하시는 거예요?
아니, 같이 놀고 싶어서 그래요? 아니, 같이 놀고 싶은가 봐.
제가 헷갈렸어요. 헷갈렸어요.
아, 이게 뭐 하는 거야 지금?
자, 준비됐죠? 준비됐죠? 시작!
1!
Nice, nice,
아, 먹으면 돼, 먹으면 돼.
nice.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너무 맛있겠다.
아, 맛있겠다.
Obrigada. You nice. Made in Korea.
아, 너무 맛있겠다.
와, 진짜 너무 맛있어. 바로 먹어.
냄새가 근데 이거 완전 신김치야, 그치?
와, 진짜 쉬었어. 잘 쉬었어. 너무 맛있다, 맞네.
맛있다, 맛있다.
그릇까지 핥아 먹고 싶어요. 진짜 맛있어.
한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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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입.
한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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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입.
눈치 게임, 눈치 게임.
뭐야, 아니, 잠깐만, 일단 앉아봐봐, 앉아봐봐, 앉아봐봐.
아, 자, 앉아보세요. 눈치 게임 한번 갈게요. 자, 시작!
1,
이거 일어나면서 해야 돼.
안 일어나야죠.
이게 확실하게 하려면.
1,
5!
근데 이게 방금 2.
3, 3.
자, 유진이 빼고 3명 드시면 돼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어, 이거다. 이건데? 이거야. 코메르시움 광장.
오, 맞네, 맞네.
코메르시움, 코메르시움. 와.
맞네, 맞네.
맞다, 맞다, 맞다.
야,
대박,
좋아, 좋아,
똑똑하다.
대박.
코메르시움.
카푸치노. 정답! 저거구나.
잡았다, 잡았다.
카드 어디 갔어?
왜 이렇게 빨라졌어요?
잘 먹겠습니다.
아우.
언니, cheers, cheers. 에이,
Cheers.
에이.
도루크마크. 와,
새로운데?
맛있겠지? 알겠어. 맛있겠지? 엄청 맛있겠지? 엄청 뭐 뜨겁고 막 매콤하고 맛있겠지? 치즈가 감싸주고 그래. 알겠어. 딱 봐도 보여. 맛이 보여.
<laughs> 유진이 귀여워.
아, 맛있겠다.
아니 이게 무슨 이게 닭다리살인가 너무 부드럽네요.
아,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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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먹고 싶어요.
너무 맛있어요.
이거는 지금 꼭 맞췄으면 좋겠어요.
이건 꼭 맞추자.
먹자. 유진이도 먹이자. 유진이도 먹이자.
화이팅, 화이팅! 자, 갈게요. 자, 가볼까요?
잘하자, 화이팅.
갑니다. 미미부터 가요. 미꾸 정답이고요.
라지.
영통 정답이고요.
팬싸.
오랑 정답이고요.
우탄.
노코 정답이고요.
멘트.
노코 정답이고요.
멘트.
파격 정답이고요.
변신!
잘했어.
잠봉 오 정답이고요.
부에르.
조댓
원래 뭐예요? 원래 뭐예요? 좆대. 좆대.
조떼꾸알, 조떼꾸알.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
조댓구알.
개운해. 개운해 죽겠어.
아, 근데 언니 지락실 혈 뚫렸다.
와.
고마워, 언니. 최고다, 최고다. 명장면이다, 명장면. 당당당이다, 당당당.
대박이다, 대박이다.
아, 질투 나네. 이러니까 질투가 나, 안 나.
질투가 내가 질투를 안다. 나 밤에 같이.
음식도 못 먹어. 좆대. 아, 맛있었다. 언니 너무 웃겼다. 말도 안 된다. 어, 뭐야, 뭐야.
와, 이거 미쳤.
해야 될 것 같아요.
유진이 소울푸드.
유진이 거다.
유진이 소울푸드예요.
아니, 등갈비인데 그 돼지갈비찜 양념이네.
그래, 그래.
달콤하게 얼마나 맛있을까?
아,
이거 왜냐면 갈비찜은 우리 막내가 가장 좋아하는 소울푸드이기 때문에 이거 웬만하면 먹었으면 좋겠어요.
저 소울푸드예요, 진짜로.
잠시만, 자리를 한번 싹 바꿀까? 우리?
그럴까?
한번 가보자.
약간 fresh. 자리 한번 바꾸자.
바꿔. 아, 전화를 한번 해.
내가 마지막 할게. 내가 마지막 할게, 언니.
어.
저부터 갈까요?
좋아요.
영지부터 갑니다. 영지 기분 좋으니까. 자, 코스 정답이고요.
모스.
학생
신분.
우리 스파이니까.
오, 정답이고요.
스파이니까, 스파이니까.
정답이고요. 자작 정답이고요.
나무.
발레?
리나.
오, 정답이고요. 그래?
나구나.
그래놀라. 우리 아침에도 먹은 거.
나 안 먹었어.
그래놀라.
나 안 먹었어. 그랬구나.
그래, 나구나.
내가
아이고.
언니 왼쪽 보면 안 돼요?
왼쪽에 누가 있구나. 미치겠구나.
미치겠구나.
더워서 옷 벗었어.
열나 색깔 빨개.
얘 화났어, 화났어.
Let's go, let's go. 아, 짜장면. 유진아, 짜장면.
짜장면이다, 짜장면. 이거 진짜 맞춰야 된다.
이게 짜장면 마지막이니까.
이게 마지막이에요? 마지막이라고요?
하나도 못 먹은 거야. 그럼 나부터 갈까? 나부터 갈까?
그래, 영지부터 가자, 영지부터 가자.
자, 갑니다.
왕복.
네, 갑니다. 마라.
샹고, 샹고.
그냥 우리 먹지 말자. 아닌 것 같아.
샹고.
그만해. 그만해. 너 맨날 먹는 거 뭐야?
마라샹궈.
근데 왜 못했어?
아니, 아까 현역 PD님이랑 마라탕후루 챌린지 얘기를
탕후루 챌린지를 우리가 얘기하면서 와서 그래.
마라탕후루. 그러니까 지금 마라탕후루 챌린지를 하면 너무 옛날 거잖아요.
마라탕후루가 뭐지?
탕탕 후루.
그럼 제가 선배 맘에
마라?
탕! 마라탕. 아, 진짜 죄송합니다.
탕탕해서 그래, 마라탕.
죄송해요, 죄송해요.
괜찮아.